반면 기술직은 위계질서와 연공서열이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연차가 역전하는 것보다 그냥 징계나 특이사항 없으면 순서대로 승진하는 분위기이고요. 근데 행정직은 사뭇 다르죠. 행정직은 사람이 많은 만큼 라인이나 줄서기 문화가 좀 있어서 자리에 따라 늦게 들어왔어도 선배를 역전해서 승진하고 더 많은 승진 가점을 받는 경우가 부지기수고요. 실제로 제 동기 중에 행정직 언니가 있었는데 기획실에서 굵직한 사업 몇 개 성공하니까 승진 가점 엄청 받아서 앞기수 선배들까지 제치고 먼저 승진했어요. 아고 씁쓸하지만 인생이 뭐 그런 거죠. 행정직은 어떤 부서 가느냐, 어떤 일을 맡느냐에 따라 승진 속도가 천차만별이에요. 반면 기술직은 상대적으로 예측이 가능하죠. 그리고 소수 직렬이라고 불리는 건 모두 다 기술직이라고 봐도 돼요. 기계직, 전기직, 화공직, 방송통신직, 간혹 지자체에선 이런 직렬들 5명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. 이런 경우는 승진 가점 따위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일단 위에 사람이 나가야지 내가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. 진짜 단순해요. 제 친구가 근무하는 곳은 방송통신직이 딱 3명이었어요. 팀장님 1명, 주무관 2명. 그럼 팀장님이 퇴직하거나 전보 가면 주무관 중에 선임이 올라가는 거죠. 가점? 그딴 거 없습니다. 소수직렬은 자리가 적은 만큼 순환이 거의 없어서 하던 일을 계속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운 좋으면 거의 공무직급으로 알박기도 가능하지만 그만큼 승진도 느리고 기능직 취급을 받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. 근데 성격에 따라 이런 것 따위는 단점이 안 될 수도 있고요. 그냥 편하고 고정적인 일이 좋다면 말이죠. 그리고 무엇보다 기술직의 장점은